예, 이거 블랙이랑 둔 이제 우리 북풍의 블랙이죠. 최성환 프로랑 둔 대국입니다. 귀마 대 귀마이고요. 한번 시작 먼저 볼게요. 이제 귀마 쪽 쫄 여는 건 항상 선수고요. 같이 찾길 여는 거죠. 한에서도 같이 찾길 열었고요. 예, 진마 진출하고 같이 진마 진출하고요. 정형 대 정형으로 진행되는 거죠. 면포 놓고요. 같이 또 면포 놓았습니다. 중앙으로 열어서 상이랑 말아 나가겠다고 열었고요. 귀마 진출했고요. 그리고 이제 상이 진출했습니다. 이제 상이 이제 죽으니까 모았고요. 귀마가 진출하고 이제 상이 같이 따라 나오는 국면이고요. 이제 중포를 운영해 보겠다고 제가 한번 올려봤습니다. 이거를 어떻게 도나 한번 볼게요. 차가 나왔습니다. 차가. 예, 중파하려는 의도죠. 포가 넘었고요. 쫄병대로 붙이네요. 역시 공격적이죠. 그죠? 기풍이. 예. 이제 포가 넘어서 먼저 말을 걸어봤습니다. 이제 큰 기분이 먼저 걸렸기 때문에 응수를 이제 보는 거죠. 그냥 야, 진짜 공격적이죠. 그죠? 보통 마가 피하든가 차로 지키든가 뭐 이런 식으로 둘 그런 거를 봤는데 밀어버립니다. 밀어서 먹을 테면 먹으라 이거죠. 먹고 나중에 이제 차가 잡으러 가면 죽는다 이런 수준입니다. 이게 그냥 뭐 저도 아, 형님도 밉니까? 예, 먹어버렸습니다. 그냥 저도 이제 뭐 그거 이왕 왔는데 그냥 돌아갈 순 없죠. 밋밋하게 쳐버렸습니다. 예, 같이 이제 보달라고 왔고요. 2조를 먹었습니다. 이걸 그냥 돌아와서 이제 쫄병대 교환하는 것보다 이게 좀 더 위협적이어 보여서 이거를 먹었습니다. 차로 먹었고요. 찾기를 열었습니다. 찾기를 열고 이제 차가 진출하겠다는 거죠. 역시 공격적이죠. 먹었고요. 안 먹으면 먹고 또 상에 의해서 양대기가 당하기 때문에 먹고 마가 진출했습니다. 이제 조를 당기면 또 상으로 치기 때문에 이제 비뚤공을 했네요. 이제 포가 뒤로 넘어서 아마 차대를 해가지고 묶인 병을 풀려는 의도인 것 같습니다. 얘가 이제 저는 쫄병대 싸움을 붙였습니다. 먹으면은 이제 상을 먹을 수도 있고요. 마로 이제 먹지 못한다는 이제 의도로 이렇게 뒀는데요. 역시 공격적이죠. 그죠? 기풍이 바로 그냥 포로 한치 망설임도 없더라고요. 바로 때려버렸습니다. 바로 뜨자마자 엄청 빨리 뜨더라고요. 준비된 수순 같았습니다. 이렇게 이제 쫄을 먹으면 말을 먹겠다는 거였거든요. 그래가지고 저는 쫄로 안 먹었습니다. 저도 이제 먹어주면은 상대 의도대로 되니까 그냥 이거를 먼저 먹어버렸습니다. 이거를 먼저 먹으면서 마랑 이제 상이랑 이제 거는 거죠, 그죠? 마랑 상이랑 걸면서 거니까 이거는 상으로 먹을 수밖에 없습니다. 상으로 아마 먹었던 것 같습니다. 여기서 먹고요. 먹었을 때 이제 이걸 먹으면 또 마가 죽으니까 그냥 마로 상을 먹어버렸습니다. 장군이죠, 그죠? 장군인데 이제 이 포로 막으면은, 이 포로 막게 되면은 이 포가 죽으니까 이 포가 다시 돌아가서 막는 거죠. 이 포가 돌아가서 막았습니다. 이제 서로서로 엄청 공격적으로 뒀죠. 초반인데 34수밖에 없는데 기물이 엄청 많이 죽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찾기를 또 막을 겸 상에 의해 이제 노출되어 있었으니까 당겼습니다. 합조했고요. 차가 이렇게 빠졌네요. 이제 장을 치든가 하면 이제 들어오겠다는 의도입니다. 이제 공수비 한번 받았고요. 1.5점 이제 덤이 그대로 아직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저는 많이 먹었다고 생각했거든요. 덤이 그대로 있더라고요. 이렇게 이제 포가 넘어서 이제 묶인 거를 풀겠다는 의도인 것 같습니다. 저도 살을 한번 넣었습니다. 이제 포가 이제 넘으면서 대차를 신청할 수 있는 거죠, 그죠? 차가 일단 저도 진출해야 될 것 같아서 차가 먼저 진출해 봤습니다. 상대 이제 5선 쪽으로 먼저 진출해 봤습니다.
사부 부정님 추천 감사합니다.
예, 추천 감사합니다. 마가 이제 걸려 있으니까 말을 먼저 살려야 되겠죠. 말을 살렸고요. 이렇게 이제는 밀 수가 없습니다. 이제 밀면은 먹으니까 자기는 일단 확보된 상황이고요. 이제 포가 일단 먼저 넘어갔네요. 이제 포장 치고 차가 붙어가지고 공격적으로 아마 공략을 하겠다는 의도인 것 같아서 궁을 먼저 돌렸습니다. 차로 막았네요. 차로 걸면서 포를 위협을 했습니다. 이렇게 위협을 하니까 이제 포가 이제 이런 식으로 차를 또 걸더라고요. 이게 먹을 수 없다 이거죠. 먹으면은 포장에 또 차를 죽으니까 이 후수 잡고도 정말 공격적으로 잘 두더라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또 포로 막았습니다. 포로. 우영이지만 묶이게 되는 거죠. 포로 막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또 차가 진출해가지고 이제 이렇게 왔고요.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끼우려는 의도인 것 같습니다. 달라고. 그래서 그냥 이제 끼우면은 바로 이제 포에 의해서 죽으니까 쪼를 먼저 이렇게 걸어봤습니다. 이렇게 당겨봤습니다. 당겨서.
차가 아니라 다르게 이렇게 오죠, 그죠? 근데 오고 보니까 면포가 이 포가 있어가지고 마도 또 죽겠더라고요. 마도. 저는 이렇게 오면 이제 포가 이렇게 병을 먹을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 마가 또 걸리더라고요. 어쩔 수 없이 이제 또 차로 이제 면상으로 가면은 이게 먹으니까 차로 이제 상을 걸면서 이제 이렇게 지키러 온 거죠. 차가 이렇게 지키러 왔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그냥 먹어버리더라고요. 이거를 상을 주고요. 저는 상을 먹었고요. 넘어가면은 이제 또 선수가 된다 이거죠. 이게 포가 걸린다는 이런 의도인 것 같습니다. 이제 그렇죠. 이 포가 걸리는 거죠. 또 포가. 그래서 마죽이고요. 그냥 이걸 먹어버렸습니다. 먹었을 때 이거 같이 먹겠다는 거죠. 먹었을 때 이제 이게 공짜긴 한데 이걸 먹겠다고 저는 왔고요. 포가 이쪽으로 넘으니까 또 불편해지더라고요. 장군에 뭐 차가 올렸을 때 또 차가 붙고 포가 이렇게 넘어가면서 장을 치면 또 이 차가 죽거든요. 그런 수순이 있어가지고 어쩔 수 없이 또 꿈을 들었습니다. 마도 살릴 겸. 또 이 자리에 오니까 또 이제 불편해지는 거죠. 이제 면자리인데, 이 계속 공략을 받더라고요. 엄청 무서운 수죠, 그죠? 또 어쩔 수 없이 또 이제 이제 면상을 갔습니다. 면을 튼튼하게 될 것 같아서 포로 치면은 이거는 죽이고 이제 궁이 들어가겠다는 의도죠. 예, 이거는 뭐 볼 것도 없습니다. 바로 포로 쳤을 겁니다. 예, 치죠, 그죠? 예, 포 때문에 엄청 시달리는 기보입니다. 그래가지고 이게 넘어가면은 불편하니까 그냥 이제 포를 달라고 왔습니다. 이제 먹어주면은 차로 먹고 완전 장기가 완전 끝나죠, 그죠? 장군에 궁 틀면 또 먹고 장군에 완전히 끝나니까 먹을 수는 없는 국면이었고요. 차가 먼저 다리를 끊었습니다. 또 이렇게 넘어가네요. 이렇게 넘어가니까 저도 이제 점수가 좀 잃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공격을 좀 해야 되겠죠. 그래서 상이 뜨면서 말을 걸었습니다. 말을. 마가 뜰 수가 없죠. 장이니까. 이제 이렇게 뒀습니다. 이러니까 또 여기서 이렇게 장을 치더라고요. 장을. 와, 이거 먹으면 이거 또 먹고 장에 또 불편해지죠. 그죠? 아, 참 잘 둡니다. 저는 이 수를 못 봤거든요. 이 장 치겠다는 의도는. 그래가지고 이렇게 또 사로 이렇게 넣을 수밖에 없게끔 이렇게 됐습니다. 이렇게. 근데 차가 이렇게 들어서면 또 이제 외동 보겠다 이런 수순이 있는데 상위수가 들어설 수는 없는 거였거든요. 이렇게 막아버리니까 포로 이걸 또 먹어버리더라고요. 이걸 먹으면 또 이렇게 장을 치겠다는 거죠. 그죠? 계속 공격받습니다. 계속. 아, 이게 굉장히 무섭죠. 그죠? 포가 그냥 이렇게 넘어가지고 이게 먹고 들어가겠다고 이렇게 뒀거든요. 근데 이게 이 포에 의해서 또 차가 걸려 있더라고요. 이게 또 이걸 또 제가 한 수 놓쳤습니다. 그게 이제 블랙이가 먼저 이제 포를 먹어버리더라고요. 장군에 받을 수밖에 없죠. 먹고 난 뒤에 이제 이 차를 먹겠다고. 포만 더 깔끔하게 죽고 이제 기물 이쪽에 다 죽었죠. 그죠? 엄청나죠. 그죠? 엄청나게 잘 둡니다. 이제 그래가지고 이제 저도 이제 기물 이득을 봐야 되니까 상으로 이제 이걸 치는 국면이 됩니다. 상대 이제 뛰는 기물이 없는 상태고요. 이제 저는 이제 먹으면은 이제 먹고 장이니까 먹을 수는 없습니다. 예. 차가 장을 쳤고요. 이제 포가 이제 넘어갈 이제 활로를 찾는 것 같습니다. 공을 올렸고 이제는 이제 먹을 수 있다 이거죠. 이제 먹고 이렇게 돌면 되니까 이제 포가 이렇게 넘어갔습니다. 상이 이제 다시 돌아왔고요. 이제는 점수 차이가 많이 나는데도 제가 이제 포가 이제 아직 자리를 안 잡았기 때문에 조금 더 도왔습니다. 원래 같으면은 포가 자리를 잡았으면은 기권해야 되는 그 각입니다. 점수 차이가 엄청나게 많이 나죠, 지금. 그죠? 그래가지고 공이 돌았고요. 차가 이제 빠져가지고 이제 포다리 못 나게끔 이제 불편하게 만드는 거죠. 이제 살을 올리고 이 자리로 넘어가면은 제가 불편해지니까, 예, 차가 먼저 빠졌고요. 이제 차가 이 자리로 왔습니다. 상달로 왔는 거죠. 상달로 와가지고 이제 장치고 이제 이 살을 먹을 수도 있고요. 그래가지고 예, 상을 먹으니까 먹을 수가 있으니까 저는 이제 포를 달라고 또 왔습니다. 상 먹으면 이제 포 먹겠다 이거죠, 그죠? 포가 또 이쪽으로 넘어가네요. 이쪽으로 넘어가든가 이렇게 넘어갈 줄 알았는데 이제 차가 있어가 먹지 못한다 그거죠. 이렇게 빨리 넘어가겠다는 의도인 것 같습니다. 참 잘 두죠, 그죠? 그래 못 넘어가게끔 이제 공을 돌려버렸습니다. 못 넘어간다 이거죠. 이제는 이제 포가 넘어와서 이제 공격하겠다고 온 거고, 저는 이제 상이 이제 오면서 차를 먼저 걸었습니다. 이제 차를 거는 게 선수니까요. 예, 참 잘 둡니다. 공격적으로 참 잘 두죠. 차가 이제 이동하면은 포가 죽으니까 옆으로 아까 놨고요. 이제 병 달라고 먼저 왔습니다. 예, 병을 달라고 왔고요. 포 장군을 또 먼저 쳤네요. 이 수는 참 근데 의도가 이제 이렇게 올리면요. 만약에 올리면 또 포로 살을 이렇게 먹겠다는 의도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위로 올리면요. 먹었을 때 차로 장에 밑에 장에 이제 외통이라 그거이기 때문에 이제 내릴 수밖에 없습니다. 내렸고요.
내리고 나니까 포가 이렇게 또 뜨더라고요. 이렇게 떠가지고 이제 여기 또 장을 치겠다는 거죠. 이렇게 이제 사가 있으니까 참 잘 둡니다. 술길 참 잘합니다. 이렇게 장을 치면은 이제 저는 이제 옆으로 틀겠다는 의도죠. 근데 이렇게 또 장을 치더라고요. 이렇게 장을 쳐가지고 못 내리죠. 천공할 수밖에 없게 만들겠다는 거죠. 그죠? 천공을 했고요. 하고 포도 지키는 그런 의도입니다. 또 이 자리로 와가지고 이제 양포를 지키면서, 양포가 지금 떠 있기 때문에 지금 이제 계속 공격을 하는 거죠. 이제 상이나 이런 걸로 포를 먹으면은 역전도 가능한 이제 그런 형태를 계속 저는 이제 양포가 자리를 못 잡았으니까 계속 둔 겁니다. 장을 먼저 쳤고요. 이제 저도 공격을 해야 됩니다. 이제 양 쫄이 있기 때문에 이제 상으로 살을 치든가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승부를 보겠다는 의도죠. 이제 포가 이제 넘어가가지고 이제 뭐 자리를 잡으려는 그런 의도인 것 같습니다. 마가 이제 또 진출해가지고 이제 마가 이제 이런 자리 와가지고 이제 상으로 치고 이제 뭐 붙겠다 그렇게 둘 수가 있죠, 그죠? 그러니까 상으로 못 치게끔 포다리도 날 겸 올려버렸네요. 이제 마가 이 자리 떠가지고 못 넘게끔 했습니다. 못 넘게끔. 그냥 포가 그러니까 중포로 넘어가 버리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상이 다시 이제 뭐 공략을 할 수가 없으니까 다시 면상으로 왔고요. 이렇게 이제 수비를 갖추는 거고요. 이제 다시 이게 치겠다는 거죠. 다시 쳐가지고 공략을 해보겠다고 이렇게 뒀습니다. 이제 장을 먼저 쳤고요. 장을 치면서 이제 또 사가 노출이 됐습니다. 사가. 김을 다 죽었죠, 그죠? 이제 완전 날렸습니다, 두 사람 진짜. 이제 장을 또 치고요. 장 치고 이제 내려가면서 또 장구 치면서 먹겠다는 거죠, 그죠? 예, 이렇게 진행이 됐습니다. 이렇게 돼가지고 공을 들고요. 또 사를 먹는 거죠, 그죠? 이제 저도 이제 참을 수 없으니까 어떻게 이제 공격을 해보겠다고 이걸 쳤습니다. 이제 궁으로는 못 먹습니다. 그죠? 마가 있기 때문에 궁으로 못 먹기 때문에 이제 상으로 쳤고요. 말을 이제 또 달라고 왔네요. 말을. 말을 죽일 수는 없으니까 먹으면 이제 뭐 이렇게 옆으로 떠가지고 뭐 이렇게 공략을 해보겠다 했는데 또 포가 있더라고요. 먹었고요. 이제 이거는 마장을 치든가 이렇게 이제 공격을 해보겠다고. 예. 그래가지고 이제 이렇게 뒀을 때 차대를 붙였습니다. 예, 차대로 하면 이제 차대가 되면서 마장에 의해 이제 뭐 궁이 움직이면은 포다리가 끊기게 되면 이 포를 잡을 수가 있습니다. 예. 이렇게 되었고요. 차 이제 대차를 할 수 없다는 거죠. 그죠? 이렇게 되면은 이제 포다리가 끊기니까 이 포가 죽을 수밖에 없는 국면입니다. 이 포 잡아보면 이제 경기가 끝나죠. 양졸에 마가 있으면은 무조건 제가 이깁니다. 예, 이렇게 이제 포다리를 또 끊었고요. 또 장을 쳤네요. 이렇게 이제 장치고 이제 포가 또 넘어가겠다는 거죠. 그죠? 예, 이제 이거는 이제 장치고 밑에 이제 붙어가지고 불편하게 만들겠다는 그런 의도입니다. 이제 그러니까 이렇게 또 살을 넘겼고요. 이제 이거는 마루 쳐가지고 이제 마포 먹고 이제 이렇게 살을 먹게 되는 국면인데요. 이제 이렇게 되면은 어떻게 되냐면은 점수는 제가 지고 있지만은 쫄 두 개가 이렇게 되면 쫄 두 개가 이거 포를 나중에 먹게 됩니다. 이게 상대가 사가 없기 때문에 점수는 지고 있지만 이거 역전이 충분히 가능합니다. 이렇게 되면은 작은 기물이 큰 기물을 나중에 먹게 되는 거거든요. 이제 조를 먹겠다고 왔는데 이제 차로 시켰고요. 여기서는 이제 쫄이 올라가게만 되면은 이제 경기가 끝나게 됩니다. 예, 이런 식으로 이제 계속 진행이 되는 거죠. 이제 서로 서로 이제 차가 좋은 자리 잡으면서 이제 한에서는 둘 게 없죠, 그죠? 이제 쫄이 계속 올라가게 되는 겁니다. 쫄이 이런 식으로 이제 계속 올라가는 거죠. 쫄이. 여기서 이제 포를 잡으러 왔을 때 여기서 이제 장기가 끝나게 되는 거죠. 제가 딱 0.5점 이겼습니다. 0.5점. <laughs> 대단한 이제 피 튀기는 혈투 끝에 제가 이긴 대국이었습니다.